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역전되는 날을 기대하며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아달월 열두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이 시행되는 날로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랬다가 제거된 날로 모든 민족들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돕습니다. 그리고 유다인들은 칼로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마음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그날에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달게 하며 아달월 14일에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이 모여 잔치를 베풉니다. 유다인들은 모든 대적을 쳐서 약 7만 5천 명의 사람들을 죽였지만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손을 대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이 약탈자가 아닌 자신의 생명을 해하려는 자들에 대한 정당한 보복이었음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죄의 결과가 파멸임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 반드시 심판이 있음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역사를 구속사라고 말합니다. 택한 백성을 위해 그들을 이끌어 가시고 구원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을 향한 이스라엘의 심판은 잔인해 보이지만 단순한 잔인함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닌 하나님을 거부한 백성의 삶의 결과가 얼마나 끔찍한 일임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동행할 때는 우리 가운데 평안이 넘치지만 그렇지 않을 때에는 반드시 심판받아 멸망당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비록 당장은 보이지 않고 해결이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과만 동행해야 합니다. 주님과만 동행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내 삶의 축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